존재하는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자라나고 있습니다. 빠르게 진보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가지 않으면 길이 되지 않습니다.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미래를 향한 꿈이 시작됩니다. 어제의 소망은 오늘의 현실로 태어납니다.
조달청이 구축한 세계 최고의 전자조달 시스템 나라장터. 나라장터는 공공기관과 민간기업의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시켜주고 업무의 효율성을 혁신적으로 높여준 대한민국 전자조달 시스템의 이름입니다. 지난 이천이 년 최첨단 아이티 기술력을 바탕으로 탄생한 전자조달 시스템 나라장터. 지금부터 대한민국 삼만 구천 개 공공기관과 십오만여 기업에 의해 사용되고 있는 나라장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장터가 탄생하기 전 공공입찰에 참여하고자 하는 기업은 정보를 얻고 입찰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야 했습니다. 한 건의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수많은 도장을 찍어야 했고 관련 공공기관을 일일이 방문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관련 담당자들과의 대면이 불가피하였기 때문에 공정한 입찰이 되지 못할 우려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입찰에 참가할 때에는 같은 기관의 입찰이라 하더라도 이러한 과정을 반복해야 하는 실정이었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조달 업무 프로세스에는 효율성, 경제성, 투명성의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조달 패러다임 나라장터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점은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전자조달 시스템인 나라장터에는 조달 업무와 관련된 팔십여 개 기관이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라장터를 이용하는 기업은 관련 관청을 방문하지 않더라도 온라인상에서 필요한 서류를 조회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작성, 등록, 확인, 발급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즉석에서 이루어지며 이를 통해 기업은 막대한 시간과 비용 절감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나라장터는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유모바일 전자입찰 서비스를 제공하는 나라장터는 사용자가 이용이 보편화된 휴대폰이나 랩탑 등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전자조달 시스템에 접속하여 관련 정보를 열람하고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연간 육십삼조 원의 대한민국 국가 예산이 전자적으로 집행되고 있는 나라장터. 나라장터는 종이에서부터 선박, 청소 용역에서 웹사이트 구축까지 모든 상품과 서비스의 조달이 이루어지는 세계 최대 사이버 마켓입니다. 나라장터의 사용으로 공공기관은 조달을 위해 다른 마켓을 조사할 필요가 없게 됐으며 또한 기업은 온라인만으로 편리하게 입찰 업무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나라장터로 인해 대한민국에서는 공공기관 연간 사천억 원, 민간기업 연간 사조 천억 원의 비용이 절감하는 효과를 가져왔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됐습니다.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는 나라장터의 효율성, 정부와 기업의 경쟁력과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조달 업무를 운영하면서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을 기대하셨다면 나라장터가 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나라장터는 발주기관, 조달청, 입찰 희망기업 모두가 대면할 필요가 없는 시스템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나라장터를 통해 공공기관의 입찰 정보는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공개되고 누구에게나 공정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발주기관은 원하는 상품 혹은 서비스의 규격을 결정한 후 입찰 참가 자격 사항만 결정하면 나라장터는 이 조건을 충족하는 기업만이 입찰에 참가할 수 있도록 시스템적으로 선별해 줌으로써 입찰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합니다.
조달 행정을 투명하고 공정하게 하는 나라장터. 공공기관과 민간기업 양측에게 투명하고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약속합니다. 전자조달의 혁명 나라장터는 철통 같은 보안을 자랑합니다. 나라장터는 웹방화벽, 침입 방지 시스템, 디비보안 솔루션 등을 적용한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여 안정성을 확보하였으며 전자공인 인증서를 비롯한 홍채 인식, 지문정보 등 바이오 보안 장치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보안 시스템을 강화하였습니다.
특히 나라장터는 조달 업무 관련 정보뿐만 아니라 입찰에서부터 실질적인 계약 체결과 납품 확인, 대금 청구에 이르는 조달 관련 모든 업무를 온라인 싱글 윈도우로 통합하여 그 편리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용이 보편화된 휴대폰을 통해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조달 정보를 확인하고 전자입찰에 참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유비쿼터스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의 아이티 기술력을 바탕으로 수요자 중심의 정부 조달 패러다임의 새로운 변화를 나라장터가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성, 효율성, 그리고 투명성으로 정부 조달 시장의 일대 혁신을 가져온 나라장터의 성과는 세계에서 먼저 인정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나라장터는 유엔 공공서비스상을 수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세계정보기술올림픽에서는 글로벌 아이티 Excellence Award를 수상하며 국제사회에서 전자조달의 best practice 모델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현재 나라장터는 중국과 말레이시아를 포함한 개발도상국가뿐만 아니라 벨기에, 미국, 일본 등의 선진국들을 포함한 육십여 개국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으며 베트남, 코스타리카 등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 월드뱅크, 에이펙, 에이디비 등의 국제기구 워크숍에서 모범 사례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나라장터라는 하나의 창구를 통하여 입찰 공고뿐만 아니라 업체의 신용평가 확인서나 실적증명서 등 각종 입찰 관련 서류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업무 처리가 신속하고 빨라졌습니다.
모든 조달 업무가 실시간으로 공개되어 업체들이 공정하게 경쟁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담당자들 실제로 대면하지 않고도 계약을 체결하고 대금 지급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조달 행정이 아주 투명해졌습니다.
과거에는 입찰을 하기 위해 각 기관을 방문하곤 했었는데 지금은 입찰 공고 검색이나 투찰 등 모든 업무를 나라장터를 통해서 다 처리할 수가 있어 실제로 많은 비용과 시간이 절약됩니다.
조달청은 이러한 평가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전자조달 서비스를 혁신해 나가겠습니다. 나라장터의 콘텐츠를 더욱더 확충하여 전자조달 시스템의 기능을 뛰어넘는 다양한 정보 제공과 구매 의사 결정까지도 지원할 수 있는 조달 업무 만능 창구로 발전시키겠습니다.